제노가 좋은 세 가지.
제노가 좋은 세 가지?
좋은 이유 세 가지.
제노가 좋은 세 가지. 일단 말을 잘 듣는다. <laughs> 말을 잘 듣고 일단 너무 착하고 진짜 착하다.
예. 예.
그리고 착하다? 다 애들 다 착하지만 특히 정말 너무 착하고, 그리고 뭐 사람들은 잘 모르는 이 제노의 귀여움이 있거든요.
마지막 빼고 별로예요.
왜? 착하다 별로야? 아니야. 진짜 사람들이 잘 모르는 이 제노의 귀여움이 있어요. 제노만의 귀여움이 있단 말이죠.
팬분들은 아직
팬분들 아세요? 아니야, 팬분들 모를걸? 나밖에 모를걸?
아, 아,
나만 알걸?
아, 아?
<laughs> 근데 이제 제노가 이게 확실히 딱 그런 이 제노만의 그 귀여움이 있기 때문에 그게 진짜 귀여울 때가 있지. 집이라고?
응,
아니, 너네 집?
응,
숙소 말고?
응,
쉬고 있었어?
응.
대답 짧게 하지 말고 좀 길게 해줘. 우리 사랑하는 제노.
예, 그렇습니다, 형님.
응, 우리 사랑하는 제노. 응?
<laughs>
응응만 하지 말고 우리 대화하자, 제노야.
응,
잘 쉬고 있고?
응. <laughs>
<laughs> 역시 귀여워. 우리 시즈니들한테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한마디 해줘라, 제노야.
시즈니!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저희는 잘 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
잘했어요.
여러분, 드림쇼에서 봐요.
아주 좋았어. 역시. 제노야, 그러면은 설날에 일본 잘 갔다 오고, 알겠지?
응. <laughs>
왜? 잘 갔다 와서 형이랑 밥 먹자, 알겠지?
형은 왜 안 가?
일본?
응,
우리 따라갈까, 형이?
응.
생각해볼게.
일본에서 밥 사주면 안 돼?
생각해볼게. 그게 또 쉬운 일이 아니야. 알겠지?
아니야, 형은 뭐든지 다 할 수 있어.
아니야, 난 못해. 나는 그냥 시키는 대로만 움직이는 형 AI잖아. 형 로봇인 거 너도 알잖아.
뭐대?
여튼, 어? 형 로봇이야.
뭐대?
제노야, 여튼 설날에 잘 다녀오고 일본 갔다 와서 형이랑 꼭 술 한잔 하는 거야.
응. 싫어!
귀여워. 알겠지?
<laughs>
알겠어. 술 한잔 하는 거야?
아이, 바이바이.
잘 쉬어. 엄마 아빠한테 잘하고.
<laughs> 예. 안녕히 계세요.
끊어. 바이바이.
음.
아, 귀여워. 아, 귀엽단 말이야.